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엉클 케빈입니다. 빵. 자, <clears throat> 보시면 저희가 지금 그 지난번에 소개드렸던 그 엉클 케빈표 무시동 히터를 지금 준비했습니다. 이거 같은 경우에 지난번에 저희가 테스트해서 보여드렸던 건데 제가 계속 곰곰이 생각을 했어요. 저는 기본적으로 저희 영상 보시는 분들이 이런 무시동 히터의 이런 작동 원리라던가 그 다음에 필요한 뭐 전기 용량 요 정도는 또 다 알고 이제 보시는 줄 알았는데, 어떻게 보면은 전문적인 분야이기 때문에 좀 이제 헷갈려 하시는 분들이 계셔서 제가 영상으로 한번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무시동 히터 같은 경우에는 그 경유죠. 자동차에 보통 이제 연결해서 쓰기 때문에 경유를 태워서 열을 만드는 그런 이제 그 난방기구죠. 이제 어떤 분들은 이거 전기 없어도 뭐 작동해요, 아니면은 전기로 열을 만드는 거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열 자체, 뜨거운 그 기운 자체는 이 그 뭐야 연소실에서 그 경유가 타면서 뜨거운 그 열기를 팬으로 불어서 바깥으로 내보내는 그런 원리고, 전기가 왜 필요하냐면은 이 연료를 때우기 위해서는 이게 펌프, 전기로 작동하는 펌프가 이렇게 얘를 끄직끄직끄직 이렇게 펌피질을 해줘야 입력이 돼서 얘 이제 전원도 들어와야 되고, 이제 조절기 전원도 들어와야 되고, 팬도 들어와야 되고 하기 때문에 전기는 무조건 필요한 거예요. 그러면은 뭐 전기를 어떻게 써야 되냐, 뭐 220V를 꼽아야 되냐, 12V를 꼽아야 되냐 의문이 생길 겁니다. 저희 제품 같은 경우에는 이번에 이제 차량용으로 만들었기 때문에 12V를 사용하는 제품을 저희가 출시를 했습니다. 그래서 12V 전원만 여기 입력이 되는 거예요. 12V power bank, 이게 자동차용 배터리라던가 어쨌든 전원이 12V가 나오는 거에 플러스 마이너스를 입력을 해주면 얘가 이제 작동을 하는 거죠. 그래서 생각한 게, 그러면은 또 이제 파워 뱅크 살려면 또 한 100만 원 또 들고, 뭐 이제 배터리 충전도 해야 되고, 뭐 220V 되는 인버터 사야 되고, 막 이렇게 복잡해지기 때문에 제가 간단하게 쓸 수 있는 이런 배터리를 또 준비를 했습니다. 요거 같은 경우에 좀 이게 커 보이지만 500W 이상이에요. 제가 알기로 520, 530W 정도 되는 용량의 말 그대로 그냥 배터리입니다. 보조 배터리. 이런 느낌을 해서 얘한테 12V만 전원을 입력을 해주면 이런 다른 전원 이런 상관없이 얘 자체로 경유만 넣고 얘 전원만 이렇게 연결해주면 사용할 수 있게 이렇게 제가 지금 만들어 보려고 이거 준비해 본 상태입니다. 자, 보시면 전원을 이제 입력해야 되는데, 저희 이번에 준비한 그 보조 배터리 같은 경우에는 XT90 단자, 이거 웬만큼 많이 이제 그 검색해 보신 분들은 많이 봤을 거예요. 여기에 지금 순놈이 달려 있는 상태고, 얘랑 연결을 쉽게 하기 위해서는 XT90 단자 암놈을 준비해서 얘를 여기다가 그 납땜을 해서 연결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납땜을 한 다음에 자, 그 암놈 XT90 암놈 단자가 생긴 거예요. 여기 납땜을 해서. 그 다음에 얘를 여기다가 꼽아줍니다. 요렇게 꼽아줬죠? 그 다음에 얘 작동되나 보는 거예요. 아우! On! 됐어. 지금 보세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얘를 여러분이 쓸 때는 얘를 파워 뱅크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기본적인 아무 기능이 없는 그냥 배터리고, 배터리 이런 500Wh 이런 제품을 연결하시면 12시간 정도는 쓸 수 있습니다. 왜냐면 저희 제품이 보통 40W의 전기를 쓰는 제품이기 때문에 12시간 쓰면 480W를 쓰는 게 되는 거죠. 그래도 얘가 남아있기 때문에 하루 저녁 정도는 요 배터리 팩 하나 정도의 용량이면 편하게 쓸 수 있다. 요 하나 있으시면 1박 2일 가셔갖고 저녁에 잠 주무시는 거는 전혀 문제 없습니다. 그죠? 작동되죠? 펌핑? 오! 불 들어오잖아. 이렇게 해서 제가 오늘 여러분께 보여드리고 싶었던 거는 이런 식으로 이렇게 조금만 힘을 들이면 편리하게 쓸 수 있다. 차 안에서부터 이 무시동히터 일체형을 안에다 넣고 쓸 수는 없기 때문에, 왜냐면은 배기가스가 있고 그래서 바깥에다가 놔두고 쓰는 게 저는 베스트라고 생각하는데, 그러면 또 이제 전원선 나와야 되고 해서 좀 복잡스러워집니다. 그래서 아예 얘 자체를 밖에다가 냅두고 온풍관만 창문을 통해서 안쪽으로 하면은 사용하기 편리하지 않나, 그거를 지금 안내 드린 겁니다. 보조 배터리 같은 경우에 3.7V 리튬이온 배터리가 3셀 3개로 해서 직렬로 연결돼서 12.6V가 나오는 이제 배터리 팩입니다. 그래갖고 얘를 이제 연결해서 사용하면 이런 식으로 작동이 잘 되고 있어요. 사용하다가 얘가 이제 무제한 사용할 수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이제 끝까지 쓰면은 얘를 또 충전을 해야 될 거 아닙니까? 그래서 제가 알아봤는데 충전기가 보통 이렇게 생겼어요. 충전기에 보면 보통은 이렇게 그 앞에가 플러스 마이너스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배터리에서는 이게 단자가 XT90이기 때문에 또 얘를 이렇게 충전을 하려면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젠더 같은 게 또 필요해요. 그래갖고 제가 요거를 젠더를 만드는 걸 또 영상으로 보여드릴게요. 바로 끈 다음에 충전하는 거 보여드릴게요. 무시동히터 같은 경우에 이게 전원을 한 번에 차단하면 안 되고 꺼지고 나서도 이렇게 팬이 이제 열을 식히기 위해서 조금 한 일정한 시간 동안은 얘가 돌아줍니다. 그게 끝날 때까지 보시면 깜빡거리면서 오프 중이다, 끄는 중이다, 요 정도 느낌이니까 여러분들이 이거 알고 계셔야 돼요. 배터리와 무시동히터 연결됐던 이 전선을 빼고 요거 이제 완충을 시켜야 되기 때문에 이 충전기에다가 연결하기 위해서는 이 잭이 일반적으로 이 잭이 이게 맞지가 않기 때문에 얘를 여기다 이렇게 꼽아서 플러스 마이너스 연결하고 딱 꽂아주면 이렇게 빨간불이 나옵니다. 요게 이제 충전 중이라는 얘기고, 완충이 되면 요게 이제 파란불이 나올 거예요. 5A 충전기이기 때문에 이론상 한 8시간 이상은 충전해야지 완충되기 때문에 내일 오면은 아마 여기가 녹색불 또는 파란불로 바뀌어 있을 겁니다. 그거까지 제가 테스트하기 위해서 영상 남기는 거니까 일단은 이렇게 충전이 지금 잘 되고 있다.
내일 이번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The next day.
저희가 지금 이제 하루가 지났는데 보시면 어제 저희가 배터리 충전을 물리고 나서 지금 다음날 와봤더니 어제는 빨간불이었는데 오늘은 파란불, 이렇게 만충이 된 상태입니다. 이렇게 해서 배터리를 500Wh 정도 용량을 만충을 하면 이 무시동 히터를 따로 전원 입력 없이 이 배터리를 통해서 한 12시간 이상 사용할 수 있다는 거, 그거까지 저희가 안내드리면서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엉클 케빈이었습니다. 빵.